안녕하세요. 복과 비유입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달음을 얻으면 신통력이 생기는가? 참선을 많이 하면 신통력이 생기는가? 보조국사 지눌스님의 수심결에서는 깨달음과 신통에 대한 가르침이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읽어보겠습니다. 영상의 간략한 줄거리를 보고 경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묻기를 스님께서 말씀하시는 견성이 만약 참된 견성이라면 이는 곧 성인을 의미하므로 응당 신통 변화를 나타내어 일반 사람들과는 달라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요즘 마음을 닦는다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이러한 신통 변화를 나타내는 사람이 없습니까? 답하기를 그대는 경솔하게 미친 소리를 하지 말라. 삿된 것과 바른 것을 구분하지 못한다면 이는 미혹하여 전도된 사람이다. 요즘 도를 배우는 사람들은 입으로는 진리를 말하지만 마음으로는 뒤로 물러나고 굽히는 마음을 내어서 내 분수에는 성인이 될 자격이 없다는 착각에 빠지고 마니 모두 그대가 의심하는 바와 같다. 도를 배우되 무엇이 먼저이고 무엇이 나중인지를 알지 못하고 진리를 말하되 근본과 치마를 구분하지 못한다면 이를 이름하여 삿된 견해라고 할 뿐 학문을 닦는다라고는 이름하지 않는다. 이런 이들은 스스로를 그르칠 뿐만 아니라 남도 그르치게 만드니 어찌 삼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 대개 도에 들어가는 우문은 많지만 요약해서 말하면 돈오와 점수 두 가지 문을 벗어나지 않는다. 비록 돈오돈수를 최상의 근기를 가진 사람들이 들어가는 문이라고는 하지만 그 과거까지 추론해 보면 이미 수많은 생을 살아오면서 깨달음의 의지에 닦고 점차 익혀왔기 때문에 이번 생에 이르러 듣자마자 즉시 깨달아 단박에 공부를 모두 마친 것이다. 실제로는 이건 역시 먼저 깨닫고 뒤에 닦는 돈오점수의 근기이다. 그러한즉 이 돈오와 점수의 두 문은 모든 성인들이 밟아온 길이니 과거의 모든 성인들도 먼저 깨닫고 뒤에 닦았으며 그 닦음을 인연으로 하여 이내 증득하신 것이다. 그대가 말한 신통 변화는 깨달음의 의지에서 닦고 점차 익혀가면서 나타나는 것이지 깨닫는 즉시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능엄경에 이르기를 이치로는 바로 단박에 깨달아 깨닫자마자 모든 번뇌가 한꺼번에 사라지지만 현실적으로 드러나는 습기는 단박에 제거되는 것이 아니라 차례대로 다하여 없어진다. 그러므로 규봉 스님도 먼저 깨닫고 뒤에 닦아나간 뜻을 분명히 밝히면서 말씀하시기를 얼어있는 연못이 온전히 물인 줄은 알지만 햇빛을 받아야 얼음이 녹듯이 범부가 곧 부처인 것을 알더라도 법의 힘을 빌려서 꾸준히 익히고 닦아야 한다. 얼음이 녹아 흐르고 적실 수 있는 물이 되어야 비로소 그 물로 씻을 수 있는 것과 같이 허망한 마음이 다 사라지고 마음이 신령하게 통하면 그에 응해 신통과 광명의 작용이 드러난다라고 하였다. 그러므로 현상으로 드러나는 신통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차 익히고 닦아서 나타나는 것이다. 하물며 현상으로 드러나는 신통 변화는 깨달은 사람의 경지에서는 오히려 요사스럽고 괴이한 일이며 또한 성인에게도 말단의 일이라서 비록 그것이 나타나더라도 사용하지 않는다. 요즘 미혹하고 어리석은 무리들은 망령되이 말하기를 한 생각 깨달으면 그 즉시 한량없이 신묘한 작용과 신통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한다. 만약 이러한 견해를 가진다면 이른바 앞과 뒤를 알지 못하고 또한 근본과 지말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미 앞과 뒤 그리고 근본과 지말을 알지 못한 채 부처님의 도를 구하려 한다면 마치 네모난 나무를 가지고 둥근 구멍에 끼워 맞추려는 것과 같으니 어찌 큰 잘못이 아니겠는가. 이미 방편을 모르기 때문에 도를 구하는 것은 너무 높고 어렵게 생각하여 스스로 물러나고 포기하는 마음을 내므로써 부처가 될 수 있는 성품을 끊어버리는 이가 적지 않다. 이미 스스로가 받지 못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깨달음까지도 믿지 못하고 신통력이 없어 보이면 경솔하게 업신여기며 성인을 속이려 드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수심결의 한 구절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항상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